신기한 풍뎅이 나라. 하이드룬 보진 글 그림 안문희 옮김. 신기한 풍뎅이 나라. 신기한 풍뎅이 나라. 어린이 여러분, 이제 코딱지는 그만 후비세요. 장난감도 구석에 내려놓고요. 따뜻한 담요로 온몸을 감싸고 다 함께 신기한 풍뎅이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. 무엇이 보이나요? 날아다니는 풍뎅이, 누워있는 풍뎅이, 그냥 서있는 풍뎅이, 한 풍뎅이 한 무리가 보여 있어요. 한 마리 한 마리 모양이 어떤지 여기서는 제대로 보기 어렵네요. 풍뎅이들이 지금 무얼 하고 있나요? 발이 커다란 풍뎅이들이 멀리 손을 흔드네요. 잠꾸러기 풍뎅이들은 곧하게 낮잠을 자고요. 고깔모자는 쓴 풍뎅이들이 낄낄대며 웃네요. 커다란 햇님도 둥실 떠 있어요. 먹보풍뎅이들은 손바닥처럼 생긴 풀잎을 먹고 있어요. 냄비를 뒤집어 쓴 풍뎅이들은 뭐죠? 뭘 읽어야 돼 이건?
이렇게 읽으면 되지.
거꾸로잖아 지금. 이거 거꾸로잖아. 물구나무를 서기를 좋아한대요. 풍뎅이 한 마리가 똥 위로 기어오르고 있어요. 임금님처럼 생겼지요. 인디언 풍뎅이도 있네요. 배에 깃털을 꽂고 춤을 추지요. 뽀뽀하는 풍뎅이들은 밤에만 볼 수 있대요. 하늘에서 달이 웃고 있을 때만요.
구스테 아줌마는 굉장히 뚱뚱해요. 그래서 두 페이지나 몽창 차지하고 있어요. 하인츠 아버지는 그 반대예요. 그런 벼룩보다는 활짝이에요. 정말 괴상하게 생긴 풍뎅이들이 생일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. 아이발드 할아버지가 오늘 100살이 되셨거든요. 어린이 여러분들 지금까지 구경한 풍뎅이 나라 풍뎅이들이 다 지어낸 거라고 생각하나요? 어머, 아니에요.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. 이 책에는 꼼지락대는 풍뎅이들은 모두 다 내 눈으로 똑똑히 본 것들이랍니다. 다만 재미있는 얘기로 꾸며 놓았을 뿐이에요. 그래도 내 말을 못 믿겠다고요? 그럼 너무 섭섭하네요. 끝.